자, 오늘 다시 시작합니다. 어제 종점이었던 checkpoint 5까지 다시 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다시 출발할 거고요. 자, 다시 왔습니다. 여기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3km 올라왔는데 전부 공사 구간이에요. 전부 공사 구간이에요. 그래서 카메라를 켤 수 없었고, 이제 제대로 된 trail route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 checkpoint 6번 거기까지 달려가 보겠습니다. 난양 폴리테크닉 앞이네요. 자, 이번 종반부 루트는 지난번에 달렸던 퐁골 캐널 그 루트하고 많이 겹칩니다. 어찌됐건 checkpoint들에서 스탬프를 받아가면서 가보겠습니다. 온라인 스탬프죠. 오프라인이 아니고. 어제 처음에 warm-up 한다고 한 3km 뛰어가고 출발점까지 2km인가 3km 뛰어가고, 그 다음에 길 잃어버려서 한 1km 더 뛰고 뭐 이랬는데, 또 이제 종점 checkpoint 5에서 집까지 한 3km 걸어가고, 그러면 한 7km 정도를 trail route하고 상관없이 간 건데, 어제 총 30km를 달렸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trail route는 23km입니다. 중간까지. 어제 30km가 조금 무리였는지 몸에 좀 damage가 왔는지 지금 집에서 한 루트 checkpoint 5까지 한 3km 뛰어가고 거기서부터 한 4km 정도 뛰어왔는데 한 7km.
어우, 이게 힘드네요, 오늘 굉장히. 오늘은 부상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좀 살살, 어제도 살살 했지만 오늘은 더 살살 뛰거나 걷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오늘은 어제와 다르게 햇볕도 좀 더 센 것 같고, 7km 왔는데 벌써 지쳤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한 11km가 넘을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좋은 경치 위주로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 멋있네요. 이쪽 길이 의외로 괜찮네요. 사람도 없고. 이렇게. 아, 확실히 어제 장거리를 해서 오늘 데미지가 좀 있네요.
지나칠 뻔했네. Checkpoint 6. 아, 배고프다. 밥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왔던 퐁골 캐널이죠? 여기도 꽤 경치가 괜찮아요. 공사 구간이 있어서 PCN이 막혔어요. 지난번에 똑같이. 그래서 다시 돌아서 왔고, PCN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checkpoint 7번에 왔습니다.
경치 좋네요. 어드벤처 브릿지. 오, 멋진데. Boardwalk이네요. 어휴, 비가 오네. 큰일 났네.
자, 저 앞에 체크포인트가 있는 것 같네요. 몇 번이지? 8번. 앞으로 2개 남았네요. 자, 8번까지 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우, 여기 퐁골 살기 좋을 것 같은데? 와, 건너편이 코니 아일랜드인데, 지난번에 제가 싱가포르 일주하면서 저쪽 도로를 뛰었거든요. 그러면서 뭐 편의시설이 아무것도 없길래 이쪽으로 안 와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바닷가 길은 괜찮아 보이네요. 저기도 뭐 아무것도 없긴 마찬가지지만 조깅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오지 말라는 말씀은 취소합니다. 자, 체크포인트 9번으로 한 얼마나 남았냐? 1km 남았네요. 가봅시다. 뛰어볼까? 하나, 둘. 어우, 좋네.
어제 오늘로써 공식 36km 길이의 Coast to Coast Trail을 완주를 합니다. 다음 주에는 2XU Compression Run half course 출전하느냐고 그거를 필름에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는 지나가고 다다음 주에 또 어디 갈까? 레일 corridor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어? 코니 아일랜드 이 길은 제가 지난번에 왔던 길이 아닌데요? 뭐지 이건? 여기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여기 썼네요. 입구 앞에 Checkpoint number 9. 아, 코니 아일랜드는 괜찮은 곳인 것 같고, 그 위에 티모 아일랜드라고 있어요. 거기가 정말 최악의 섬인 것 같습니다. 티모어는 가지 마세요. 자, 마지막 checkpoint 10번을 향해서 티모 앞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면을 보면, 노선을 보면 이게 끝인데? 아무래도 완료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징그러.
자란가 봐, 다. 어우, 얘 뭐. 자식들 쫄기는. 엄청나네요. 이거 자라 키우나 보네.